안녕하세요, 와이티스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버에서 회전 잠수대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회전 잠수대가 뭐냐면 서버에서 잠수를 탈 때 어디 막 튕기는 서버가 있어요. 그래서 잠수를 타다 보면, 그래서 회전 잠수대에 들어가 있으면은 서버에서 튕기지 않고 자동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일단 한번 만들어 보죠. 준비물은 아무 블록, 그다음 표지판, 계단, 어, 계단이라고 해야 되나? 뭐 계단, 뭐 계단같이 생긴 블록, 그다음 물만 필요합니다. 해볼게요. 두 칸. 아, 일단 이게 아니라 이게 오 곱하기 오. 오 곱하기 오. 아, 그냥 채팅 치지 않을게요. 오 곱하기 오 블록으로 이렇게 다 해주시면 됩니다. 오 곱하기 오. 그 다음에 여기 아홉 칸이 이렇게 총 나올 텐데요. 바닥을 그냥 심심하니까 바닥을 어 이제 다이아몬드 유리로 바꿀게요. 바닥까지 섬세하게. 어, 지금 이거 부서진 것 같은데? 그렇지. 자, 자, 이거 연결을 해주고요. 이제 여기 이 곱하기 일. 아홉 칸이 나오는 게 이 곱하기 일. 그 다음에 여기 계단을 이렇게 놔주세요. 여기다 이렇게 세 칸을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여기, 자, 여기에서 삼 잠수대, 뭐 잠수대가 뭐야, 잠수대 써줍니다. 아, 그냥 표지판 이거 해야 돼요. 그냥 꼭 해야 되긴 하는데 그냥 전 그냥 써본 거니까. 자, 물을 한번 놔주겠습니다. 이렇게 흐르면서 위로 올라가죠. 신기하죠? 자, 이렇게 잠수를 탈 때 딱 가시면은 자동으로 올라가요. 저 아, 아, 회키 안 눌렀거든요. 그냥 가만히 냅둬 보겠습니다. 자동으로 올라가네요. 참 신기합니다. 아, 그리고 서버 맵을 이거네요. 멤버들이 좀 이런 걸 좀 지었어요. 짓다가 말고. 영상은 영상이 화려하긴 하네요. 여러분, 음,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광산은 제가 만들어도 이거 광물 캐는 곳은 다 저희 오피들이 만들었고요. 여기 상점. 이걸 살 수 있는 건 기분 탓이고요. 이거 아이템 케이스입니다. 어, 뭐야? 내가 부쉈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아이템 케이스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시... 자, 자, 다이아, 금, 철, 에메랄드, 다이아. 미안해요. 자, 다이아 원석 터치해주고요. 이걸 들고 아이템 케이스 쳐준 뒤에 여기 눌러주면 이렇게 적용이 되죠. 상점입니다. 상점. 이 층에 올라가야 되는데 위층에 올라갈 수가 없네요. 맵이 잘려버리네. 그리고 튜토리얼하고 공, 튜토리얼에 모든 막 질문 같은 것들을 다 할 수 있고요. 여기 뭐 문제가 있으면 여기서 다 풀면 됩니다. 맵이 잘려보이면 재접속을 하면 되고요. 광물을 캐, 캐는데 템이 안 들어와요. 오피에게 문의하세요. 상점에서 물건이 안 사져요. 공을 띄고 어, 스페이스 개수 하시면 돼요. 그 다음 유리 터치한 뒤에 음, 걸어다니는데 따라다니는 건 뭐예요? 파티클입니다. 이런 걸 착각하시는데 이거 처음 들은 이런 물 파티클이 아니라 그냥 무슨 눈 같은 눈같이 생긴 화석 파티클? 그런 것 같은데 그냥 불편하시면요 저한테 말해주세요. 접속했을 때. 음, 편한 걸로 바꿀게요. 근데 삭제는 못합니다. 상점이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 밑이 아니라 여기입니다. 스폰 여기고요. 여기서 쭉 떨어져요. 아, 아파. 이러면 죽습니다. 까지 있고요. 상점. 여기 튜토리얼 광산. 저기는 어, 영역으로 하려 했는데 추가 예정. 자, 이제는 마인팜 이동. 저의 마인팜이죠. 아, 뭐야. 마인팜. 마인팜. 마인팜 이동 영. 이렇게 이동되죠? 제 멤버들이 엄청난 에메랄드 깔아놨네요. 원래 밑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상관 파고 다 에메랄드를 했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귀찮으니까 죽죠. 네, 여기까지. 어, 이제 어, 제가 잠수대 만들어 놓은 것과 서버 소개를 했는데, 저는 막 두 개 끼는 거를 약간 좋아해가지고 그런 걸 했는데, 일단 뭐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빠빠.